둘, 셋!
저요.
이런 식으로 맞추시면 기회가 그분에게 주어집니다. 가장 목소리 크게 하는 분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하나, 둘 한번 바로 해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!
저요.
저요! 좋습니다. 자, 문제는 제가 지금 퀴즈 낼 건데 생각하지 말고 바로 대답하시면 돼요. 자, 100, 200, 300, 400, 500 다섯 번 해보세요.
100, 200, 300, 400, 500.
빠르게.
100, 200, 300, 400, 500, 100, 200, 300, 400, 500, 100, 200, 300, 400, 500. 100, 200, 300, 400, 500.
또 한 번. 100 다음 숫자는?
101.
아, 정답. 야, 자네운이 잘 돌아가네요. 굉장히 당황스럽습니다. 네. 이분에게는 제가 상품을 그냥 드릴게요. 상품으로 삼성 타블로 TV에서 쓸 수 있는 리모컨에 들어가는 건전지를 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필요했는데.
<laughs> 농담이었어요. 센스 있으신 분이에요. 제가 이분에게는 저희 측에서 나중에 따로 두 번째 문제 갑니다. 두 번째 문제. 두 번째 문제. 자, 이번에도 하나, 둘, 셋 하고 저요 하고 외치시면 됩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저요.
저요! 여성분 일어나세요. 자, 이번에도 기회 한번 더 드릴게요. 이번에 맞추시면 상품 두 개 드릴게요. 오늘 제가 너무 얕봤네요. 굉장하신 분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좀 성경 퀴즈로 가가지고 성경 퀴즈로 할게요. 자, 성경 요한복음 3장 16절에 가장 유명한 구절이 하나 있습니다. 그 구절을 말하시면 제가 상품 두 개 드리겠습니다.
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.
야, 저 당황하지 않아요. 굉장하신 분이니까. 자네 오늘 잘 돌아가는 오늘 많이 왔다는 거. 굉장히 오늘 스마트한 분들이 많이 왔다는 거거든요. 저 굉장히 기뻐요, 마음속으로.
맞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맞나?
네, 정답입니다. 야, 이것도 외우고 다니시네.
네.
근데 이게 3장 16절 가장 유명한 구절이라서 아마 기독교를 굉장히 교회를 자주 가셨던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시는 구절이에요. 그래서 그냥 상품 드리기 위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대단하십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, 이분에게. 이 두 분에게는 저희가 상품으로 저희 측에서 직접 준비한, 사실 오늘 상황이 제가 좀 틀렸으면 했는데 제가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옷 드릴게요. 어떻게 옷 드릴게요. 옷들을 여성분하고 반씩 나누시면 돼요. 반씩 나눠서 제가 뭐 몇 개를 드린다고 안 했잖아요. 안에 보시면 한 12개 정도 있어요.
예, 예.
그거 두 개씩 나눠 가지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깜짝으로 상품을 좀 드리기 위한 시간을 좀 가져봤고요. 이제부터는 바로 매칭을 진행을 해볼 건데, 자, 밑에 보시면은 연결 후에라고 나와 있어요. 연결 후에는 여러분들이 총 세 가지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어떤 서비스냐? 첫 번째 서비스, 오늘 매칭을 하다 보면은 내가 누구에게 뭐 표를 받았는지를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, 저희가 그 궁금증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그걸 표로 나열해서 알려드립니다. 연결 후에 로그인하시면 그 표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교회를 갔어요. 네, 교회를 갔는데 기도를 드립니다. 기도를 드렸을 때 가장 생각나는 사람, 네, 첫 번째로 생각날 것 같은 사람 그분을 1지망 고르시면 돼요. 네, 교회 가서 기도를 드렸을 때 아, 이분이 생각난다. 예수님보다도 먼저 생각나는 사람을 <laughs> 1지망 골라주시면 돼요. 1지망. 2지망 골라주세요. 2지망 참 애매하신 분들이에요. 첫 번째로 생각도 안 나고 약간 애매하신 분들, 그러니까 약간 이런 분들 생각하시면 돼요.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 같은 느낌. 첫 번째 제자분 누구 있죠? 네, 혹시 아시는 분? 죄송한데 기독교민 맞나요? 여기 혹시 그냥 오신 건 아니죠?
베드로.
네. 첫 번째 제자 누굴까요?
베드로.
그렇죠, 네, 베드로예요. 네, 베드로. 베드로 맞습니다. 네, 정답입니다. 굉장히 착실하시네요. 네, 교회 많이 다니시죠?
저요?
네. 죄송한데 오늘 기독교 모임이 아니고 네, 일반 모임이 <laughs> 좋습니다.
아니요.
네, 베드로 맞습니다. 약간 첫 번째로 네, 예수님 다음으로 생각나는 분을 1지망 골라주시고 2지망은 약간 첫 번째 제자 골라주시고 3지망.
제자 같은 느낌.
3지망은 그냥 교회 이런 거 다 벗어나고 그냥 보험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. 저희가 보험을 왜 들까요? 혹시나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드는 게 보험이잖아요. 그러니까 오늘 내가 커플이 안 됐을 때를 대비해서 이분을 고르면은 무조건 커플이다 라고 생각되는 분을 3지망 골라주시면 됩니다. 네. 1지망은 예수님 같은 분, 2지망은 첫 번째 제자, 3지망은 그냥 보험이에요. 네, 그런 분들을 각자 골라주시고 옆에 이유까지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